저희 온실하우스 안에 있는 글라디올러스입니다. 아주 꽃이 참 예뻐요. 화사함이 아주 예쁩니다. 장미꽃이 앞전에 폈었거든요. 그 이 차로 핀 꽃입니다. 정정을 해줬더니 다시 또 꽃대가 올라와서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건 부처꽃이거든요. 보라색 부처꽃이 참 예쁘죠? 이렇게 한 움큼 자랐습니다. 부처꽃입니다. 부영꽃이 참 예쁘죠? 엄청 큰데요. 무궁화꽃 꽃보다 훨씬 큽니다. 약간 생김새는 무궁화꽃처럼 생겼는데요. 부영꽃입니다. 부영은 이 줄기가 다 없어져요. 이제 겨울 되면. 그래갖고 새로운 이렇게 싹이 올라와서 꽃이 핍니다. 근데 무궁화는 이 갑목으로 나무가 살아있잖아요. 이렇게 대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줄기에서 어, 꽃이 피고 이제 열매가 맺고 그러는 건데요. 부영은 밑에 에, 에, 땅에서 줄, 이렇게 새싹이 올라와 가지고 어, 이런 화초처럼 자랍니다. 그리고 이건 붓들레아인데요. 어, 붓들레아가 엄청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예, 보라색 꽃이 아주 예쁜 붓들레아인데요. 너무 키가 자라서 제가 이렇게 묶어줬는데 어, 엄청 아주 풍성해졌습니다. 좀 멀리서 찍어야지. 이렇게 예, 붓들레아입니다. 꽃이 보라색입니다. 옆에 부영하고 같이 이렇게 또 나리꽃도 옆에 있습니다.
맨드라미가 이렇게 자랐는데요. 제가 씨를 잘못 뿌렸나 봐요. 키가 조금 해가지고 봉오리 맨드라미인 줄 알고 그걸 따로 이렇게 구분해 갖고 뿌렸거든요. 근데 이제 반대로 제가 잘못 나눈 것 같아요. 이건 키 큰 맨드라미고 봉오리 맨드라미는 저 앞쪽에다가 그냥 막 뿌려놨는데, 음, 이거 키 큰 맨드라미는 또 봉오리 맨드라미인 줄 알고 또 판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상토에다가 씨앗을 뿌려가지고 이거 옮겨 심은 거거든요. 봉오리 맨드라미를 예쁘게 기르려고. 근데 어떻게 두 개가 바뀌어가지고 키가 이렇게 아주 일 미터 넘게 자라가지고 좀 꽃을 맺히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참 예쁜데요. 키다리 맨드라미도 예쁜데요. 그래도 이렇게 봉오리 맨드라미를 기르고 싶어서 이렇게 했는데 올해 씨앗을 어, 제대로 잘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심어졌습니다. 근데도 음, 아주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천일홍 꽃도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저 밑에 봉오리 어, 맨드라미가 자라는지 따로 잘 구분해 가지고 내년에는 이제 이곳에다가 봉오리 맨드라미를 심어 보겠습니다. 올해는 키 큰 맨드라미였습니다. 여기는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놨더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건 기생꽃인데요. 이렇게 묶어놨더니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위에는 열매가 맺히고 했습니다.
꽃이 굉장히 하늘하늘 아주 예쁩니다. 플록스하고 백일홍 꽃이 이렇게 아주 화사하니 조화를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키다리 삼잎국화가 엄청 많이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아, 삼잎국화. 여기에 오리온 연꽃 위에 이 연꽃 연못이거든요. 오리온 연꽃도 폈고요. 오리온 연꽃 위에 부용이 있거든요. 여기 부용은 색감이 참 예쁜 색이 있거든요. 이렇게 핑크색 하얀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예, 꽃을 피웠습니다.